우리 동네엔 수상한 식당이 있어요. 제가 초등학생 때 문을 열었으니까 십오 년 정도 된 오래된 식당이에요. 근데 가게가 수상할 만큼 깨끗한 거 있죠?
이뿐만이 아니에요.
사장님도 정말 수상해요. 사장님은 식당을 찾아오는 누구에게나
어서 오세요.
친절하게 인사를 해요. 남녀노소. 심지어 강아지한테도요.
안녕.
무엇보다 가장 수상한 건 이거예요.
음식량은 정말 푸짐한데 가격은 진짜 착한 거 있죠? 이 수상한 식당, 제가 구석구석 조사해봤는데요. 마침내 정체를 밝혀냈습니다. 이 식당의 정체는 바로 착한 가격 업소였습니다.
우리 동네 착한 가게 더 대박나라고 새로운 간판 꼭 달아드리고 싶습니다.
저렴한 가격, 기분 좋은 서비스.
여러분도 우리 동네 착한 가격 업소를 찾아보세요.